면세점에서 실컷 쇼핑을 하고 돌아서니 대마도 갈 수 있을까? 갈수록 날씨는 점점 안 좋아지고 우리는 배에 올라타는데 멀미약이 필요 없다던 아내는 출발하자마자
야, 고멀미 괜찮나?
기절합니다. 1시간 반을 달려 도착한 그곳의 날씨는 여행하기 정말 좋은 날씨가 반기고 있었고 일본 여행 시 더위에 도움을 줄 그것. 그것은 바로 모모란다. 버스를 타고 이동한 곳은 피톤치드 숲. 이 숲길을 걷다 보면 풀 냄새가 가득하고 시원한 우물에 발까지 담글 수 있다. 많이 시원한가 보다.
시원하나?
여름의 대마도는 정말 습하다고 한다.
한문 보면은 세조자에
두 번째로 도착한 곳은 산림길 중간에 있는 폭포. 폭포 소리도 듣고 사진도 찍습니다. 이제 슬슬 출출해질 시간에 패키지에 포함된 점심 식사. 우리는 간단하게 식사를 마치고 바로 옆 빵집으로 향합니다. 금방 밥을 먹었지만 담고 담고 또 담습니다. 그리고 그 옆 아이스크림 가게인데요. 겨울이 아니라면 꼭 먹어보길 바란다.
이거?
너 하수구에 널 주지 말고.
아내는 잔소리만 하더니 또 먹는다.
되나 뭐?
보면 이제 물 색깔이 그죠?
그러곤 미우다 해변이란 곳으로 향하는데
정말 맑죠. 사람이 거의 없네요, 그죠? 우리는 주차장 세울
물 색깔을 보고 좀 많이 놀라긴 했다. 입구에 발을 씻을 수 있는 곳이 있기에 간단히 발을 담가봅니다. 면세점도 들렀지만 촬영 금지라 패스. 마지막으로 간 곳은 일본 여행의 꽃, 쇼핑의 명소 밸류마트.
여기 왼쪽에 타코키랑 적혀 요 계단 올라갈 거예요. 올라가시면은.
이거 뭔데? 아, 튀김 찍어 먹는 거. 오, 2,000원이네.
아내는 메주 같은 걸 집어들더니 하며 담는다.
오리된장.
아직 우리 집 냉장고에 남아있다.
이거 뭔데?
스키야키 소스 넘버원.
스키야키. 오.
이 미소시루는 꼭 사가길 바란다. 이 돈코츠 라멘도 마찬가지.
오, 진한 국물 맛이라고?
이거 두 개랑.
오.
이거는 이거 다 똑같은 건가? 아니겠지?
그러니까 초밥이 4,000원, 막, 와.
이게 뭔데?
이거 가지하고 고기하고 볶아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.
어.
가지하고 고기만 있으면 돼. 소스가 이거 있어가지고.
맞나? 알았다. 겟. 살 거가.
당연 당연.
빵순이는 많이 신이 나는지 노래를 하는데
Happy happy happy.
그리고 배에 타자마자 비가 쏟아진다.
연상.
응.
비 오는 거 봐봐.
대박.
와, 진짜 시간 완전 맞지? 타이밍 최고였다, 오늘.
타이밍 최고다. 날씨 좋을 때 여행 잘했어.
연상. 비 오는 거 봐.
그리고 이날 이 배에서 쇼핑왕이 되었고 다시 올 날을 기약하며 한국으로 향한다.
와, 타이밍 진짜 최고였다.